특강탐구문제 사 번입니다. 곱이 천팔십인 두 자연수가 있다. 두 수의 최대 공약수는 육이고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면 나머지가 육이 된다고 한다. 이러한 수를 모두 구하여라. 자, 일단 답이 여러 가지인가 보네요. 그러면 일단 풀어봅시다. 두 자연수를 A와 A, 대문자 A 그리고 대문자 B라고 놓으면 이제 A 곱하기 B는 천팔십인 거죠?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육이에요. 그럼 이거 쓸 수 있죠. 육에 이렇게 하고 A와 B, 이게 A, B라고 하면은 이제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그럼 A는 결국 육 곱하기 A, B는 결국 육 곱하기 B가 된다는 거니까 이거를 이 위에다 써보면 이제 A를 육 곱하기 A로 바꿔줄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러면은 이제 얘는 육 곱하기 A 곱하기 육 곱하기 B가 천팔십이다. 그럼 삼십육 곱하기 A 곱하기 B가 천팔십이다. 그러면은 이제 A 곱하기 B는 어, 삼십이겠네요. 그러면은 어, 얘네를 좀 더 낑겨 써봅시다. 여기를 이제 이거를 위로 올, 올려주고 이 밑에다가 이걸 쓸게요. 그러면은 이제 A가 뭐 일인 경우 뭐 A하고 B가 각각 구해, A하고 B를 각각 구해봐야겠네요. A가 일일 때 B는 삼십이죠. 그리고 또 이일 때 십오, 삼일 때 십, 음, 오일 때 육. 뭐 대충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계산해 봅시다. 아, 근데 저희가 여기, 아, 그건 일단 여기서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면 육이 된다고 했으니까 이거를 나중에 써먹으면 되니까 어, 이거를 일단 표시해 줄게요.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면 나머지가 육. 그러면 계산해 봅시다. 그러면은 이제 A는 A가 소문자 A가 일이고 소문자 B가 삼십일 때 A는 육 곱하기 일이어서 육이 되고 B는 육 곱하기 삼십이어서 백팔십이 되네요. 그럼 큰 수인 백팔십을 작은 수 육을 나눴더니 나머지가 육이 안 되네요. 왠지 나머지가 안 나오거든요. 그럼 얘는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소문자 A가 이고 소문자 B가 십오인 걸 대입해보면 A는 십이가 되고 B는 육 곱하기 십오 해서 이제 구십이 되죠. 그럼 구십을 십이로 나눠줄게요. 구십을 나누기 십이 하면 어, 목, 몫은 이제 어, 뭐가 되죠? 팔십, 어, 칠이 되네요. 칠 되면 팔십사니까 나머지가 육이 돼요. 그럼 얘는 맞는 거예요. 그럼 일단은 먼저 두 수를 십이, 구십, 일단 한 가지 경우 구했고요. 그 다음 경우 이제 A, 소문자 A가 삼이고 소문자 B가 십일 때 그러면 대문자 A는 이제 십팔이 되고 대문자 B는 이제 육십이 되죠? 얘도 마찬가지로 나눠봅시다. 육십에다가 십팔을 나누면 어, 일단 삼이 되고 오십사니까 나머지 육 되네요. 그럼 얘도 됩니다. 그러면 그 다음 경우 십팔, 육십. 네, 그 다음에 또 있는지 없는지 모르니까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. 그러면 A가, 소문자 A가 오고 소문자 B가 육일 때 이제 계산해보면 A는 삼십, 대문자 B는 삼십육이죠. 그럼 삼십육을 삼십으로 나누면 알다시피 여기 일 되고 나머지 육 됩니다. 그럼 얘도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이, 이 수들은 십일, 십이, 구십, 그리고 십팔, 육십, 그리고 삼십, 삼십육이 되는 겁니다. 그럼 정답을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.